칠월 이십사일 금요일, 어, 오늘 하루도 어, 이 시간부터 우리가 잠자리에 다시 드는 그 시간까지 어, 우리 주님과 교제하고 동행하고 함께하는 믿음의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아모스 오 장 사 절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어, 하나님을 찾아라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너희는 나를 찾아라 그러면 살리라 라는 것은 칼 명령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리할 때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명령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앞두고 어, 쓴 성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망하지 않았지만은 이미, 이미 북이스라엘이 어, 망하게 되는 뿌리가 뽑힌 그런 상태임을 이 아모스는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사형 선고가 내려진 이 북이스라엘 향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살 수 있는 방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몇 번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반드시 이렇게 하면 멸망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그 말을 듣고 그대로 하나님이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그, 그들로부터 살 길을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모스 오 장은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한순간까지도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을 가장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린 여기서 이 끝까지 기다리시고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 얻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자비와 긍휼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천국문이 닫히는 그 순간까지, 심판의 불이 이 땅에 이르는 바로 그 전까지 하나님께서는 안타까움과 절박한 심정으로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북이스라엘이 심판받도록 예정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이미 죽은 것과 같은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들이 구원받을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우린 여기서 답은 바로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을 찾아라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다는 말의 그 의미는 어, 하나님께 구한다는 뜻이고, 하나님께 자주 간다는 뜻이고, 하나님께 묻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때로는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염려가 근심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사랑하고 섬기며 또 그분의 말씀대로 살라는 그 뜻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그 행, 행위가, 우리 믿음의 행위가 바로 또 자신의 생명을 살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급박한 상황에 처해서 그 순간 자신의 죄를 철저히 깨닫고 탄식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그 모습도 여전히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 대표적인 예로 한 사람을 굳이 본다면 우리 십자가상에서 한 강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에겐 지금 죽음이 임박했습니다. 어쩌면 하루가 되기 전에 죽음에 이를 운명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보면 암으로나 아니면 여러 가지 지금 병으로 인해서 어, 참 죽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도 늙어서도 죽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비록 우리가 육신은 죽어간다 하더라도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으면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한 강도는 회개도 몰랐고 주님도 몰랐지만은 죽음 앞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 그는 예수님을 향해 뭐라고 해야 합니까? 주님, 나를 당신의 나라에 가거든 나를 기억하옵소서. 딱 그 한, 한 간구입니다. 그게 바로 주님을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약속받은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생명도 이 땅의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생명 자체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생명을 구하는 자에게는 어떠한 순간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우리 인생들에게 영육간의 죽음이 닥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죄악으로 말미암아 어, 어쩌면 하나님의 생명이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 또한 이 죽음의 심판이 예정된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은 했지만은 실상 그들은 하나님부터 멀리 떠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철저하게 단절되어 있고 또 그로 말미암아 죽은 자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어쩌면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교회는 잘 나오고 있고 여러분 예배는 드린다 할지라도 어쩌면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우리의 삶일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요, 사실 죽은 자와 같은 것입니다.
그, 그런 사람에게서 발견될 수 있는 생명이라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둠과 절망과 죽음의 골짜기 속에서도 참 생명을 소유하는 길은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는 그 일들을 하나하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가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는 죽음이 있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는 이 말씀 우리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영원히 사느냐 영원히 죽느냐의 그 원리는 참 생명이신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과 만나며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공급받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그 차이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으십니까? 아직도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멸망한 그 세상의 것들만 추구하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점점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참 생명의 길을 우리는 바란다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다면 하나님께서 절대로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제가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교회, 우리가 교회와 믿음의 삶에 대해서 계속해서 한다고 그랬습니다만은 오늘도 제가 책을 계속해서 마무리를 하면서 오늘은 교회 쪽에서 집중해서 한번 이렇게 책을 쓰면서 마무리하면서 느낌이 무엇인가 하면은 정말 우리가 아무리 인공지능 시대에 뛰어난 로봇이 등장한다 할지라도 포스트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한국 교회나 아니면 전 세계 교회 예배관이 아무리 바뀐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는 자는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는 지난 앞부분 빼더라도 지난 이천 년 동안 그 숱한 어려움, 숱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은 다 승리하는, 결국에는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았음을 역사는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실제로 그것을 나타내고 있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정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일들을 하나하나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금요일 이 하루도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사시고 여러분이 내일 모레 주일을 또 준비하는 어, 그러한 믿음을 가지시고 어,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주어진 그 휴일 기간이라도 또 더 주님과 우리가 교제하며 동행한 삶을 헛되이 여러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정말 주일날 행복한 모습으로, 감사하는 모습으로, 설레이는 모습으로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우리 교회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여건에 있고 때로는 심판의 자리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말씀하셨고, 그 찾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나타내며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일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 믿음의 삶이 항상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내 마음의 중심에 계심을 믿고 확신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생명을 맛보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귀한 삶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